스가랴 2장 10절에서 13절 말씀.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. 이는 내가 임하여 네 가운데 거할 것임이니라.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거하리라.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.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무릇 혈기 있는 자들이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. 하나님이 대한민국 가운데 거하시면 머리가 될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김한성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.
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 거하시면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민족 위에 머리가 됩니다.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에 거하실 수 있습니까? 그것은 예수를 믿고 성령이 충만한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에 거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믿는 우리들 마음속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민족들을 생각해 주십니다. 그러면서 신명기 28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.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. 오늘 우리가 다루는 본문에 이제 스가랴 선지자의 이 말씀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70년의 포로의 세월을 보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이 분단된 지 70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계 열강 속에 우리는 늘 그들과 이 조화로움을 이뤄야 될 그러한 절대적 필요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세계 민족의 어떤 힘, 강대국의 힘에 의해서 세상은 움직인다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, 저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그 나라에 하나님이 어떤 나라를 들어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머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우리 대한민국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우리는 반드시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고 머리가 되는 민족이 될 줄 믿습니다. 이와 같은 나라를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.